자, 동아시아의 경제 과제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동아시아 경제 과제라는 것은 우리가 저번에 살펴봤듯이 일본, 한국, 중국, 타이완 같은 동아시아 국가들은 어, 모두 아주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뤄서 경제 규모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리고 타이완을 제외한 일본, 한국, 중국 이 나라들은 한 이십 년 간격으로 올림픽을 개최했습니다. 올림픽을 개최했다는 것은 그만한 경제 기반을 마련했다는 이야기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육십사 년에 도쿄 올림픽을 개최했고, 우리나라 한국은 서울 올림픽을 팔십팔 년에, 그리고 중국은 베이징 올림픽을 이천팔 년에 개최했죠. 그리고 뭐 최근에, 어, 이천이십 년 올림픽을 일본이 이천이십일 년에 개최를 했었죠. 자, 하지만 이러한 경제 성장에는 당연히 부작용도 만만치 않게 작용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표적으로 어떤 부작용을 이야기하냐면, 어, 소득 격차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경제가 발전했는데 그 경제 발전의 성과를 일부 계층만 향유한다는 이야기겠지. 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도시와 농촌 간의 소득 격차가 벌어졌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농촌과 도시의 소득 격차가 어느 정도로 벌어졌다라고 얘기하냐면 세 배 이상 벌어졌다고 얘기한단 말이야. 그래서 당연히 농민들의 박탈감이 커지게 되는데, 중국에서 이러한 박탈감이 더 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중국은 도시와 농촌의 이주를 자유롭지 못하게 막은 나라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국가에서 자유롭게 농촌 사람들이 도시에 가는 것을 막았단 말이지. 도시 집중 현상을 뭐 방지하기 위해서였는지는 몰라도 그런 이유들 때문에 국가가 도시로 이주하는 걸 막은 상태에서 소득 격차가 이렇게 벌어지니까 농민들의 박탈감은 커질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중국에서는 많은 농민들이 도시로 이주하여 노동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농민공이라고 부릅니다. 자, 아까 얘기했듯이 중국은 이 도시와 농촌의 호적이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아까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농촌에서 도시로 가는 게 자유롭지 못하다고. 그래서 도시 호적과 농촌 호적이 분리되어 있어서 농촌 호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도시로 갈 수 없, 도시에서 살지 못하게 막았겠지.
자, 그래서 법적으로는 그렇게 막는데 당연히 세상은 다 법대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농민들이 도시에 이주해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자, 그런데 당연히 이 사람들은 법의 보호를 잘 받지 못하겠죠. 도시에 나가서 살지 말라고 하는데 농촌 사람들이 도시로 몰래 이주해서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농촌의 호적을 가진 사람들이 도시에 이주해서 노동자 노릇을 하는 걸 농민공이라고 부르는데, 이 농민공이라는 사람들은 신분 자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농촌 출신이라는 게 나라에 걸리면 다시 농촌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약점을 잡힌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대로 된 임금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말도 한단 말이야. 중국이 이렇게 부자가 된 게 공산당이 정치를 잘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억 오천만 명이나 되는 농민공, 농촌 출신인데 도시에 몰래 와서 일하는 사람들이 헐값에 그들의 솜씨를 팔았다. 이 사람들은 약점이 있기 때문에 도시에 살 수 없는 사람들이 와서 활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용자, 사장님들이 돈을 조금 줘도 항변 제대로 못한단 말이야. 자, 일본은 어떤 상황이냐? 자, 일본은 거품경제 붕괴 이후에 국가 채무가 급격히 늘어나는 문제가 있고, 일본의 국가 채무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뭐 비정규직, 워킹 푸어, 뭐 고용불황 등 다양한 사회 문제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비정규직 문제는 뭐 우리나라도 들어서 잘 알고 있겠지만, 어, 안정적인 일자리를 못 얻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그런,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워킹 푸어, 일을 하는데 계속 가난해. 그러니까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은 열심히 일을 하면 된다. 근데 열심히 이미 일을 하고 있는데 가난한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그리고 그마저도 취직 못하는 사람들이 많고. 자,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겠죠. 소득 양극화나 고용불안, 청년 실업 등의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 있는 도표들을 우리가 외울 필요는 없겠죠. 경제적인 문제가 있다. 그래서 경제 규모는 성장했지만 동아시아 국가들 모두가 경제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뭐 출산율이 저하하기도 하고, 이것도 역시 우리나라 저출산 문제가 워낙 심각하기 때문에 다른 나라 묻혀 있는 것 같지만 일본이나 중국도 저출산 문제가 자유롭지는 않습니다. 소득 양극화는 아까 얘기했듯이 공통적인 문제고, 소득 양극화는 결국 간단하게 얘기하면, 거칠게 요약하면 빈부격, 빈부격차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치? 또 일을 하는데 일하는 사람들끼리도 버는 돈이 워낙 차이가 난다는 거. 나중에 빈부격차로 이어지겠지.
자, 동아시아 교역을 봅시다. 자, 동아시아 내부의 교역도 변화가 되는데, 자, 냉전 시기에는 아무래도 자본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진영으로 나뉘어져 있었기 때문에 동아시아 국가들은 미국을 중심으로 교역을 했습니다. 중국은 당연히 예외겠지. 자, 그런데 냉전이 해체된 이후에는 이런 사회주의, 자본주의 진영이 붕괴됐기 때문에 그런 구별이 사라졌기 때문에 한국, 중국, 일본 간의 교역 규모가 매우 급증했습니다. 냉전 시기라면은 중국과 교역은 굉장히 적었겠지. 근데 냉전이 끝나고 나서 뭐 한국이건 일본이건 중국과 교류가 늘어났기 때문에 중국과의 엄청난 교류가 늘어나서 교역 비중이 미국보다는 중국 쪽으로 쏠리게 되는 거야. 근데 중국이라는 나라는 동아시아 국가이기 때문에 한중일 간 교역 규모가 급증했다라고 얘기하죠. 여기 보, 여기 첨부되어 있는 그래프를 봐도 우리가 알 수 있단 말이야. 수입과 수출 모두 이 동아시아 국가들의 순위를 보면 모두 해당 국가들이 상위권이란 말이지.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자, 냉전 시기에는 미국에 대한 교역 비중이 높았습니다. 이 그래프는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알겠지만 천구백구십일 년 냉전이 끝날 때쯤에는 중국, 미국과의 교역 비중이 이십사 퍼센트, 중국과의 교역 비중은 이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이 냉전이 끝나고 불과 십 년이 지나고 나서 중국이 미국과의 교역 규모를 앞지르기 시작하고, 지금은 어때요? 이천십육 년 기준이지만 미국과의 교역보다 중국과의 교역이 훨씬 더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잖아. 그죠? 그래서 동아시아 삼 국은 현재 서로를 주요 교역 대상국으로 삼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서로 간의 교역 규모는 계속 늘어나고 있지. 이런 것만 봐도. 그치? 교역액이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일본의 대중국 무역도 이 그래프를 보면 알겠지만 계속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역내 교역이 활발하다. 동아시아 국가들끼리 교역이 활발하다는 거야. 그리고 경제 규모도 무지막지하게 크잖아. 그래서 이 동아시아 국가들이 경제 공동체 형성을 위한 노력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제 공동체라고 얘기하는 거면 동아시아 국가들끼리 경제적으로 뭉쳐서 뭔가 경제적인 공동체를 형성하자는 거예요. 왜냐면 이 동아시아 국가들의 경제 규모가 매우 크고 아까 그래프로 봤듯이 자기네들끼리 교역하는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뭔가 뭉쳐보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자, 그래서 어떤 노력을 했느냐? 뭐 한중 자유무역협정이라든지 한일 자유무역협정을 논의한다든지, 이게 맺어진 건 아닙니다. 뭐 국민감정이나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잘 이루어지지 않긴 하지만 계속 논의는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역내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을 추진했다. 자, 그럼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 자유무역 협정, 그러니까 자유무역 협정이라는 거는 무역을 굉장히 긴밀하게 하겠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신문을 자주 보거나 뭐 다른 사회 시간에 배운 사람들은 에프티에이가 뭔지는 알겠지만 뭐 이런 걸 잘 모르는 사람들도 그냥 이름만 보고도 뭔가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 자유롭게 이루어질 수 있게 하는 협정이라는 거는 알고 이게 느낌이 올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한중 자유무역 협정이 체결됐다. 그럼 한국과 중국 사이의 무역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겠구나. 그리고 한일 자유무역 협정을 논의한다. 아직 맺어지진 않았지만 이런 논의를 하는구나. 역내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 이거 말이 어렵지만 그냥 경제 동반자 협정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추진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 동아시아 국가들 사이에 경제 공동체 형성에 대한 논의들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근데 이게 연도를 보면 다 어때? 죄다 이천 년대 이후라는 거야. 왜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냉전 시기에는 동아시아 국가 전체를 아우르는 경제 공동체가 논의될 수가 없죠. 왜냐면 서로 간의 교류가 없기 때문에. 냉전 이후에 이천 년대 들어서 동아시아 국가 간의 교류가, 한중일 사이의 교류가 굉장히 늘어났기 때문에 아까 봤던 동아시아 공동체 형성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은 모두 이천 년대 이후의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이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것만 명심하세요. 동아시아 공, 경제 공동체 형성, 뭐 한미 에피, 뭐 한중 에프티에이, 뭐 한일 에프티에이 논의, 뭐 역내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 뭔가 경제적으로 이 긴밀하게 뭔가 협정을 맺고 뭐 동반자적으로 가자라는 이야기는 언제 논의가 되는 거냐면 이천 년대 이후다. 그 전에 냉전 시기에 구십 년대에 끝난 이 냉전 시기에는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 없었다. 왜냐하면 서로 뭐 교육도 제대로 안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하지만 이천 년대 들어서는 교육의 규모가 굉장히 늘어나고 동아시아 국가들도 굉장히 경제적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우리 동아시아 국가들끼리 한번 경제적으로 뭉쳐보자라는 이야기가 이천 년대 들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것 정도를 알고 계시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동아시아 경제 공동체 실현은 긍정적으로 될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지, 이 사진에 보이는 곳이 어딥니까? 독도죠. 자, 동아시아 국가들은 다 부정적인 이슈로 얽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뭐 그거는 이웃나라끼리는 원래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뭐 그렇기는 한데, 어쨌든 그 한중일은 다 부정적인 이슈로 얽혀 있는데, 우리나라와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독도도 그렇고 뭐 역사적인 문제도 있죠. 위안부 문제라든지 뭐 일본 극우 세력이 뭐 야스쿠니 신사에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계속 역사적으로 안 좋은 게 엮여 있고, 또 최근에는 한국과 일본 사이에 무역 분쟁도 일어날 정도로 관계가 썩 좋진 않단 말이야. 이런 상황에서 경제 공동체를 만든다? 쉽게 추진되기 어렵죠. 우리나라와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사드 배치를 둘러싸고 우리나라가 사드를 배치하니까 중국이 한국 여행을 거의 위축, 위축을 시키고 한한령이라는 걸 내려서 한국 뭐 문화 콘텐츠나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는 거를 뭐 아니면 한류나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한 국가 정책을 취하고 있죠. 이런 것도 부정적인 이슈고, 중국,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영토 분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동아시아 국가들은 무역적인 부분에서도 분쟁이 있지만 뭐 영토나 역사 갈등 이런 부정적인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게 해결되지 않으면 경제 공동체 형성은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현재로서는 긍정적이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추진은 되고 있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